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 요청에 의해서요, 이태리 숫자를 서수로 1부터 5까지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이어서 6부터 10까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영상에서 배운 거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첫 번째는 primo, 두 번째는 secondo, 세 번째는 terzo, 네 번째는 quarto, 다섯 번째는 quinto 이렇게 된다 그랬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태리어에는 남성형과 여성형이 있어서 이 서수의 끝자리가 바뀐다 그랬죠. 남성형에는 O로 끝나고요. 여성형인 경우에는 A, R로 끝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6에서 10, 뭐 그 이상까지도 어떠한 서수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그런 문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여섯 번째는 sesto, 일곱 번째는 settimo, 여덟 번째는 ottavo, 아홉 번째는 nono, 열 번째는 decimo 이렇게 읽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태리 친구들 음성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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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여성형을 알아볼게요. 여섯 번째가 sesto였으니까 여성형은 sesta, 일곱 번째 settima, 여덟 번째 ottava, 아홉 번째 nona, 열 번째 decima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것도 우리 이태리 친구들 음성으로 들어볼게요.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a, settima, ottava, nona e decima.
여기서 마지막 친구가 그 10번째 하기 전에 e decima 이렇게 했잖아요. 그건 다른 이태리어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e가 그리고 10번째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e decima 이렇게 했답니다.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a, settima, ottava, nona e decima.
자, 그럼 지난번에 봤던 예를 다시 한번 볼게요. 개, il cane는 남성형이에요. 그래서 지금 먼저 번에 그 5마리는 위로 올라가 있고요. 또 다른 5마리가 이제 왔어요. 그래서 여섯 번째는 sesto, 일곱 번째 settimo, 여덟 번째 ottavo, 아홉 번째 nono, 열 번째 decimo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개는 sesto cane가 되는 거예요. Il sesto cane, 여섯 번째 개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역시 사과의 예를 보면요. 사과라는 단어는 여성형 명사예요. 그래서 끝에가 A, R로 바뀌어서 여섯 번째는 sesta, 일곱 번째 settima, ottava, nona, decima 이런 식으로 되는 거랍니다. 그럼 우리 남성형과 여성형을 연달아서 우리 이태리 친구들 발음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e decima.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11부터는 규칙 변화여서 11부터 20까지만 알면은 그 다음에는 그냥 그대로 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좀 다른 영상 올려드리고 그리고 11부터 20까지 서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구독자 요청에 의해서 만드는 강좌 6부터 10까지의 서수를 알아봤어요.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e decima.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
Sesto, settimo, ottavo, nono, decimo. Sesta, settima, ottava, nona, decima.